최승빈 선수와 같이 플레이를 할 때 장유빈 선수는 최대한 공격적으로 드라이버를 많이 선택하고 플레이를 했고, 또 최승빈 선수는 홀의 모양에 따라서 조금씩 드라이버 삼 번 우드 아이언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었고요. 나쁘지 않았지만은 의외로 또 그린 적중률이 높지가 않았습니다.
그렇죠. 김홍택 선수는 투온 이후에 이글 펫입니다. 김홍택 삼 번 홀 김홍택 선수는 버디를 기록합니다. 한타 줄이면서 다시 두 자릿수 언더파, 십 언더파로 타수를 줄이고 있습니다. 김홍택 들어갔어요.
어, 삼 번 홀에 이어서 사 번 홀도 타수를 줄여나가는 김홍택.
삼 번 홀에서는 버디가 있었던 김홍택 선수고요. 십구 점 팔 미터 이글 펫을 준비하는 김우현.
네. 좀 심한 단차는 나진 않지만 그래도 윗단에서 아랫단으로 치는 내리막 이글펫입니다.
어, 들어갔어요.
아, 아, 오늘 정말 네, 경기 초반에 정신이 없습니다.
김우현. 김우현도 두 타를 줄입니다.
어제 일곱 타, 그리고 오늘 출발하면서 또 이글을 기록하면서 두 타를 줄이고 있는 김우현.
다시 선두와 네 타 차. 참 공격적으로.